확정적이면 아무래도 오,
나노.
일단 궁을 좀 빼야 되는 T1이긴 해서.
자, 이거 근데 올가미 타고 봐야 돼요. 프라우드 올가미 타고 봐야 돼요.
실란타가 립을 잡아놨고요.
준비는 근데 궁이 있고요.
이거 설마 추가로 더 나오면은 난리 납니다.
근데 이게 리스폰 지역이 가깝긴 해서
네.
준비 자고.
동학 선수 원시의 분노까지 굴러가면 모르거든요.
동학 87% 동학 잡니다.
방울. 희상 잡아야 돼요, 희상.
제스트 일단 갖고 비질란테!
비질란테 트리플 킬이요.
비질란테!
비질란테 와, 다 킬이요.
비질란테!
비질란테 잘했는데 들어갔어요.
네.
네. 국제전 나가게 되면은 해외 팀들도 이거 되게 까다로울 수 있어요. AGG 상대하기에.
그쵸.
왜냐면 벤처를 주로한 선수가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아!
와, 펠리칸이 먼저 잘립니다.
자, 돌긴 했는데 벤처 있고 없고 차이.
근데 이거 야, 자폭.
아, 그러니까 이게 아, 너무 아, 제카 꿈에 벤처 나오겠어요 이러다가.
야, <laughs> 진짜. 아니 선준! 드르륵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제가 봤을 땐 벤처가
약간 그 느낌이라니까요. Airborne 있는 리퍼예요. 쟤네 조합은 시한부 조합이니까 한 번만 막자. 머릿속에 있습니다.
예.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프레야 파라가 앞에서 이렇게 유리하게 때리는 그 한 번만 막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필더가 고점을 만들기 위한
설마?
예.
설마 앞에서 루시오 보이면 루시오 힐 밴 한번 찍으려고?
그림을 초록 잡히면 난리나요.
아! 근데 갑자기 뜬 여기서 힐 밴!
아!
아! 결국 갈아입습니다. 맞습니다. 밀어.
이게 이 조합이 굴러갈 수 있는
결국
에!
고점 플레이만 계속 터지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여우길에 비트 살려서 T1이 여기서 100m 찍으면 이거 진짜 루나스피 초반부터 터질 수 있거든요?
여우개
립이 이거 에임을 제대로
이런 비트 앞다! 지원!
아, 이거
궁극기의 이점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픽싸움에서 T1이 너무 웃었네요. 라쿤이 생각한 다이브 조합이 아니어서 첫 한타를 이기고.
화물까지 가야 돼요. 눈보라, 눈보라 봐야 돼요. 눈보라!
아, 근데
여기로 근데 프라우드 갔고요. 눈보라 얼었어요.
가야 돼, 가야 돼요.
맥스 얼었어요.
희상이 좀 더 봐야 돼요.
이상해? 아이 또!
또 희상이 힐러 둘이라 동학이 잡기엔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요.
또 이상해?
안 돼요.
근데 뒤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요.
흘러갔어요. 흘러갔어요.
쏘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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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보라.
아, 근데 탱이 없는데 이거 안 돼요.
근데 맥스 디바거든요. 아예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안 돼요. 탱이 없다니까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끝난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여기서 경기 끝! 여기서 경기 끝! 많은 이들이 라쿤의 시대 종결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스테이지 종결은 그들이 냈습니다. 크레이지 라쿤이 OWCS 코리아 back-to-back 챔피언에 달성합니다.